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주국립민속박물관에 놀러 왔어요.
<laughs> 로봇이야.
나는 박물관 투어를 진짜 좋아해요. 박물관 구경하는 것보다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으니까요. 나랑 같이 구경해봐요. 박물관에 입장하자마자 체험실부터 찾았어요. 여기에는 어린 동생들이 놀 수 있는 놀이방도 있는데 오빠랑 나랑 너무 커서 입장이 안 돼요. 그 대신에 우리에게 맞는 놀이방이 따로 있어요. 여기서 맞는 보드게임 상자를 대여해줘요. 대여 목록을 작성하고 30분 동안 대여 가능해요. 이제 오빠랑 대결 준비가 다 됐어요. 하지만 오빠가 윷놀이 하고 싶다고 하고 나는 윷놀이를 별로 안 하고 싶어서 결국은 내가 원하는 고무놀이를 하기로 했어요. 승부에 진심인 우리 남매가 절대로 봐주는 게 없어요. 제가 한 판 이기고 오빠가 두 판 이겨서 좀 기분이 안 좋은데? 그래도 오빠랑 같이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어요. 파주민속박물관에 오면 꼭 해봐야 하는 놀이가 있는데 바로 현대식 전통놀이 스크린 팽이치기입니다. 우리의 대결은 또 다시 시작합니다. 팽이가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네요. 결국은 오빠가 자책골을 하나 넣고 말았어요. 처음이라 이해해주자. 나도 방어를 하다가 자책골을 넣었어요. 생각보다 어렵네요. 아싸! 골 하나 넣었어요. 다시 또 득점. 어떻게 하는지 감이 잡힌 것 같아요. 방어도 열심히 하고 공격도 계속하고 오빠도 점점 잘해지고 있어요. 생각보다 힘이 드네요. 계속 움직이니까 땀도 나고 손에 힘이 풀려서 리모컨을 떨어뜨렸어요.
잘 자고 있어야 돼. 이거 떨어뜨리면 안 돼.
리모컨 망가지면 안 돼서 조심히 다뤄야 해요.
떨어지면 망가져.
손에 꼭 메고 쳐야 돼요. 첫 판은 오빠가 이겼네요. 다시 2차 대결이 시작해요. 오빠의 첫 공격에 방어 실패.
자작골.
침착하게 다시 공격해요. 이번에 깔끔하게 한 골 넣었어요.
와우.
오빠의 전력 공격에 철벽 방어. 아쉽게도 방어 실패.
와.
이렇게 공격과 방어가 계속 되고 이번 판 내가 이겼어요. 3대1 무승부로 끝났어요. 이렇게 체험 끝나고 박물관 투어를 끝마쳤어요. 야외 공연장에서 리허설 무대와 함께 오늘의 영상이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